안녕하세요. 동해바다 영구 조망권이 확보되는 속초 자이엘라는 생활형 숙박시설로 주택법이 아닌 건축법의 적용으로 청약통장과 상관없이 대한민국 국민지역에 상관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선착순 입금순으로 로열층을 가져가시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필요서류 일. 관심고객 신청서 이. 주민등록등본 일부 삼. 신분증. 상기의 서류 제출 시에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로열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이후부터는 남은 잔여 세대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시어 로열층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최고의 관광지인 강원도 속초의 중심인 중앙동에서 동해바다를 앞으로, 뒤로는 설악산을 등진 속초 자이엘라에서 오늘을 위한 휴식을 누리십시오. 지에스건설의 자회사인 자이에스앤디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주거 브랜드 넘버원의 아파트 브랜드 선호도 어워드 수상하였으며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년 베스트 아파트 브랜드 이 년 연속 종합대상을 차지하였으며 신촌 자이엘라, 평촌 자이엘라, 별내 자이엘라, 건대 입구역 자이엘라, 구의 자이엘라, 서초 자이엘라 등의 시공 실적을 가진 자이엘라입니다. 속초 자이엘라가 시공되는 속초시 중앙동은 속초시의 중앙에 위치한 가장 핵심 상권으로 옆으로는 속초시청, 속초 시외버스터미널, 속초 고속버스터미널, 로데 오거리, 이마트, 속초중앙시장, 아바이마을, 갯배 선착장, 속초 크루즈터미널, 속초항, 옥명항, 속초 등대 전망대, 등대 해수욕장, 속초 해수욕장 등의 많은 관광시설이 인근에 위치합니다. 강원도 속초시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국도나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많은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지역으로 그나마 고속도로는 이천십칠 년 유월경 약 삼 년 전에 양양 서울 간 고속도로가 개통되어 약 삼 년 전부터 고속도로의 개통으로 많은 관광객이 증가하는 지역입니다. 현재도 양양 서울 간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약 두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동서고속화 철도의 미 개통 구간인 춘천 속초 간 약 구십삼 점 구오 킬로미터 철도가 개통 예정으로 있으며 개통 시에는 속초 역용산역 약 한 시간 십 분 되면 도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고속도로, 철도의 개통으로 교통, 접근성인 인프라의 확충은 부동산의 가격 상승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